즐겁게 이제 왔습니다. 와가지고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제 노래를 하다 보니까 마음도 뿌듯하고 또 우리가 이제 예, 우리 남일 이제 배정아 이제 가, 노래가 좋아가 많이 이제 전국에 이제 많이 알려져 가지고 크게 예, 이렇게 활성화되고 예, 크게 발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고 감사하고요. 부모님 맨날 친구한테 그 인사를 하랬더니 우리 배정아 남일 노래가 정말 칭찬하고 것 같아서 제가 감개가 무량하고요.
네. 친구요? 어, 친구. 어. 어,
아버님, 어머님, 저의 형제간들 이렇게 유명진을 낳아주셔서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네.
이어보세요.
아, 저, 어머님, 아버님, 저를 이렇게 낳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그, 어머님, 아버님들이 이제 돌아가신 지가 꽤 오래돼가지고, <laughs> 저는 이제 그 생각도 못했는데, 또, <laughs> 예, 예.
아, 아마 하늘에서 보고 계실 거예요. 아, 역시 우리 역시 우리 아들 장하구나. 우리 명진이 정말 똑똑하고 장하구나 할 텐데.
저는 이제 좀,
아, 그럼 있잖아. 친구가 누가 제일 보고 싶으세요? 제일 친한 친구.
아, 친구들은 뭐 그렇게 뭐 친한 친구라기보다는 또 뭐 이렇게 그냥 술 한잔씩 하고 뭐 식사도 한 번씩 하는 친구들 있고 또 뭐 그냥 지나가다가 전화 한 번씩 하는 친구 있고 뭐 때로는 못 맞추는데,
응. 응. 네. 아, 그럼 이름을 하나, 한 명 이름을 불러보면서 저기 그 전라도 사투리로 고성지고 맛깔스럽게 한번 친구한테 이 인사 메시지 한번 띄워보세요.
예, 예. 야, 재승아, 나 여기 토크쇼에 나왔다. 어, 요즘 어떻게 잘 지내냐? 요즘 뭐, 저, 열심히 이, 그 돈 벌이라고 고생 많지? 나 이렇게 놀러 다니면서 이렇게 토크쇼, 예, 라이브 쇼에 왔다. 자, 다음에 한번 만나자. 음, 고맙다.
네, 아, 친구한테 멋들어지게 정말 소식을 전했는데요.
네.
자, 우리 유명진 씨 타이틀곡 내 고향 함평천지 했기 때문에 자, 이어서 또 다시 노래 한 곡 더 신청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명진 씨가 좋아하는 노래죠. 울어라 열풍아 띄워도록 하겠습니다.
울어라 기타 주라. 예.
울어라 기타줄. 네, 자, 울어라 기타줄 띄웁니다.
울어라 기타 주라. 함평천지라고. 울어라 기타 주라.
울어라 기타줄 여기 쳤는데
예, 저걸 눌러.
음.
공목을 쳐야지, 공목을 쳐야지.
여기 써있잖아요. 써, 해놨어요.
공목을 쳐야지.
여기 써있잖아. 울어라 기타줄. 근데 왜 저기가 저기 나오냐.
근데 내고향 함평천지가 나오고 잘못. 이게 나오고.
오케이.
자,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울어라 기타줄 띄웁니다.
낯설은 자양강에 그날 밤 그 처녀가 웬일인지 나를 나를 못 잊게 하네. 기타 줄에 쉬는 사람 은혜 기사라 울어라 추억의 나의 기타요. 밤마다 꿈길마다 그림자에 초로이 떠오르네 아롱아롱 그 모습 그리워. 기타 줄에 쉬는 신세 유람여 젊은이 울면서 둥기는 나의 기타여.
네, 유명진 씨.
네. 네.
이 비 오는 날 빗소리를 들으면서 울어라 기타줄 하니까 기타가 저절로 쳐줄 수 있도록 아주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요.
네. 네. 아,
두루 다양하게 유명진 씨가 내 고향 함평천지도 부르지만 울어라 기타줄도 참 잘 맞아요.
네.
음색이.
잘 맞아요.
그렇죠? 네.
옛날 노래인데, 옛날 노래인데, 흘러간 노래를 많이 불러봤으니까, 처음
네.
그래도 항상 무대에서 노래 부를 때면 행복하지요. 네, 유명진 씨 보면 워낙 유명해서 그런지 몰라도 그 각 무대마다 행사 그리고 노래하러 많이 다니시던데 굉장히 시간이 보면 어느 때는 막 두 군데 세 군데 다니시던데 아, 연기도 좋고 노래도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우리 유명진 씨 지금 오로라 기타줄 하고 나니까 어때요?
네. 어, 어, 예, 예. 네, 마음이 기분이 좋고 좀 울적했다가도 오로라 기타 주라 부르고 나면은 마음이 시원해 그라 좋아지죠.
그 애추억이 생각나죠.
예, 예, 좀 훌륭한 노래예요.
그 유명진 씨 때는 그때만 해도 지금처럼 클래식 기타가 아니라 통기타였잖아요.
예,
통기타 들고 빗 하나 뒷주머니에다 꼽고 나팔바지에 다리 흔들거리면서 완전히 방랑자처럼 떠돌면서 그래도 그 시절이 그립고 좋지요.
어, 나팔바지 입고. 예, 그때,
자기가 무슨 큰 인기나 된 것처럼 빗 꼽고 그냥 막 다리 흔들거리면서
그때 장발 머리 이렇게 길어가고 다녔는데, 예, 그때,
장발 열두 시만 되면 사이렌 소리 삐 나면 그 피해가지고 도망다니고.
예, 예, 그때 우리, 우리, 우리 아버님이, 야, 이놈아, 머리 좀 잘라라, 머리 좀 잘라.
그쵸? 네.
그러면, 아니, 아버지, 다, 그것은 유행이에요.
네. 네.
유행이나 말아, 그 지저분해갖고, 여자인지 남자 구분 못 하겠다는데, 네가 남, 여자, 남자지 여자냐, 그 머리 좀 잘라라.
네. 그러게.
<laughs> 그 장발,
그죠. 부모님이 봤을 때는 정말 지저분하고 완전히 그냥 제가 어디 다리 밑에 살다 나왔나 아니면 토굴에서 살다 나왔나 할 정도인데 본인들은 그게 굉장히 낭만적이었어요.
예, 예, 예. 그렇지.
통기타 하나 울러매면은 동네에서 인기가 짱이었잖아요. 어, 그래서 그게 아마 히피족이었잖아요.
예, 예,
히피족 그 시절이 그래도 지금 생각해보면 아, 그립고 그리운 게 그 시절이 아닌가 싶기도 하지요. 그런데 그, 그 이런 일화도 있어요. 열두 시만 되면 통행금지가 됐잖아요.
예, 그렇죠.
사이렌 소리 삐 나기 시작하면 어떤 사람들은 담장에 찰싹 달라붙는데요.
예. <laughs>
그래서 그거 왜 그러냐 그러면은 자기는 그 경, 그때는 경찰이라고 안 하죠? 방범.
방금은 순, 순사라고 그러죠. 순사.
순사라고 그랬어요? 방범이나 순사가 다니면서 그 톡톡 엉덩이를 그 길다란 뭐로 치면 망, 막 방망이라 그랬나 뭐로 치면은 저 빨래입니다 그랬다며요.
예, 예,
벽에 찰싹 달라붙어서.
예.
그래도 음,
그래가지고 시골에서는 그, 그렇게 이제 저녁에는 많이 못 돌아다녔어요.
음.
방범이라.
그래서 그 제일 먼저 숨는 게 저기 산속 묘지 옆으로 많이 숨어요.
방범.
열두 시쯤 되면요.
예. 열두 시쯤 되면은 이제 집으로 들어가지고.
음. 근데 유명진 씨는 그러지 않았을 것 같아.
예?
그때부터 노래할 정도면은 히피 생활 좀 했을 것 같아.
에, 그때는 노래를 뭐 이제 약장사들 이제 시골에서 약장사 따라다니면서 노래하고 막 그랬는데, 예, 우리 아버님이 노래를 별로 좋아 안 해가지고, 야, 이 정신 빠진 놈아, 무슨 약장사 따라다니냐고 <laughs> 막 뭐라고.
음. 음.
또 어머니는 노래를 좋아하니까, 야, 너 노래 해가지고 좀 잘 가수 해라.
아. 그러면 유전자가 어머님 유전자시네. 그래서 노래를 이렇게 잘하시고 어, 훌륭한 재능을 갖고 태어난 어머님 때문이었고 키하고 인물은 아버님이고요.
예, 그러니까, 야, 네, 어머니, 네, 어머니, 예, 키는 아버님이 크고 어머님은 그렇게 보통 키인데 어머님 노래를 옛날에 그 노래를 잘 하셨어요.
음. 네.
그래가지고 금방 오로라 기타줄도 그 노래를 어머님 가르쳐 주셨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이 노래를 불러가지고 가수 한번 해보라고 그래.
아. 어, 어머님 마음과 함께 묻어나는 노래가 오로라 기타줄이었네요.
예.
어, 어머님이 울고 싶을 때가 많으셨나 봐요. 그래서 그 한을 우리 아들 유명진한테 물려줘서 너 이 다음에 커서 훌륭한 가수가 돼봐라 하고서 이렇게 다독여 주셨나 봐요.
그런데 그 어머니가 오로라 기타줄을 가르쳐 주셔서 너 가수 한번 해봐야 된다.
음.
가수를 한번 해라. 그랬더니 아 지금까지 못 두고 이 모양 이 꼴로 지금 해버렸잖아요.
아, 지금 굉장히 유명하시다니까요. 아유, 서울에서도 유명하지만 그래도 이름 자체가 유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함평 가면 더더욱 유명하고 그러기 때문에 아, 지금 아무래도 아마 전망이 좋아요. 걱정하시지 말고 계속 하세요. 어, 미국 아니어도 우리나라에서 충분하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많이 유명하시고 어, 내 고향 함평천지를 홍보대사이기 때문에 어, 지금도 충분히 유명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자, 유명진 씨하고 함께 지금 배정화 남일 노래가 좋아요 하다 보니까 어, 저도 한번 노래 좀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네. 네. 네, 한번, 한번 해보세요.
어, 저 배정화가 작사하고요.
네. 네.
어, 제 또 보시자 작곡가죠. 어, 은지 씨가 같이 한 곡입니다.
네.
자, 제 노래 작곡은 은준 씨, 작사는 배정화가 했고요.
자,
그린가 봅니다. 한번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아무리 번해도 마르지 않는 그리움 내 안에 남아 그렇게 사랑한 당신 지울 수가 없구나. 눈을 감으면
생각이 나고 잊으려 해도 떠오르는 얼굴. 아, 흐르는 눈물. 사랑한다 그 약속은 어디로 가고 그대 향한 내 마음만 너무 아파요. 아마도 내가 당신이 당신이 그리운가 봅니다. 아무리 보내도 마르지 않는 그리움 내 안에 남아 그렇게 사랑한 당신 지울 수가 없구나. 눈을 감으면 생각이 나고 잊으려 해도 떠오르는 얼굴. 아, 흐르는 눈물. 사랑한다 그 약속은 어디로 가고 그대 향한 내 마음만 너무 아파요. 아마도 내가 당신이 당신이 그리운가 봅니다. 아마도 내가 당신이 당신이 그리운가 봅니다.
네, 노래 잘 들었습니다. 잔잔한 목소리로 아주 열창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배정화 남일의 노래가 좋아합니다. 오늘은 초대가수 유명진 가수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는 세월이 하기 때문에 붙잡을 수 없는 게가 시간이고 세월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이 시간 지나고 나면 후회한답니다. 현실에 만족하시고 언제나 행복하다고 생각하시면서 노래가 정말 보약 중에 보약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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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 함께하는 시간 늘 좋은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배정화 남일의 노래가 좋아의 초대손님 가수 유명진 타이틀곡 내 고향 함평 천지와 더불어 살아왔는데요.
네, 네,
지금까지 이 살아온 인생 중에 제일 행복한 기억이 몇 살 때가 제일 행복했어요?
아, 아. 아, 몇 살 때 행복했냐고요? 어, <laughs> 그거 이제 뭐, 어, 아무래도 젊었을 때가 행복했겠죠.
네.
근데,
그렇죠?
말할 때는 이걸 빼주고 불러줘야 돼요.
예, 나이 먹으면서, 그,
네.
말할 때는 노래할 때는 빼주고.
제가 이제 아들이 셋인데, 제 손자가 일곱이나 돼요.
네.
손자, 손녀가.
네?
손자, 손녀가 일곱이나 되는데, 예, 제가 그, 예, 명절 때나 뭐 제사 때나 이렇게 집안에 행사 있을 때, 그 내 식구가 열다섯 명이에요.
네. 벌써 그렇게 돼요? 와. 네. 네. 네.
그런데 그 열다섯 명 외에도 뭐 동생네 식구도 뭐 한 몇 사람 끼고 어쩌고 하면 한 이십 명이 이제 모여요.
네, 대가족이시네.
예, 그럼 이제 그때 이제 조금 이제 애들이 막 시끄럽게 하고 떠들고 그러면은 조금 귀찮.
네.